약물 남용과 조직스토킹, 가해자의 선택이 가져온 가족의 비극적 결과. 조직스토킹 시뮬레이션 가해자들이 만들어낸 슬픈 코미디. 게임 소개. 현실과 상상의 경계를 넘나드는 이 시뮬레이션 게임에 발을 들여보세요. 게임의 목표는 가해자들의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관찰하고 그들이 만들어낸 기괴한 시스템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게임의 주제는 약물 남용과 조직 스토킹입니다. 어떻게 끔찍한 선택이 가족의 비극으로 이어지는지, 또 그 과정에서 가해자들이 얼마나 희화화되는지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게임 규칙. 1. 가해자 역할을 맡은 당신은 특정한 행동을 반복하며 피해자를 향한 집착을 드러내야 합니다. 2. 피해자 역할로서의 선택은 무관심을 유지하며 가해자들이 어떻게 우스꽝스럽게 반응하는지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3. 다양한 조직스토킹 방식을 통해 가해자는 언제 어디서나 피해자를 괴롭히고 그 과정 속에서 존재의 의미를 찾으려 합니다. 속삭임, 교통소음 속에서의 간섭, 택배 전달 중 대화하기 등. 4. 가해자는 피해자로부터 받는 무관심으로 인해 심리적으로 절망적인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조직스토킹 방식의 상세룰. 어디서나 출몰하는 가해자들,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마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특별한 조직의 일원으로 변모합니다. 주변에서 소원해 보이는 대화의 한 줄기와 속삭임을 통해 마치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라며 자신들을 세뇌합니다. 자동차와 바람소리. 가해자는 우스꽝스럽게 자동차에서 소리쳐 피해자를 괴롭히지만 늘 정작 피해자가 듣고 싶지 않은 말을 하는 기이한 광경이 연출됩니다. 멀리서 건너오는 성가신 소리, 이들이 사용하는 장비로 인해 윗집과 아랫집에서 소음과 말소리가 뒤엉키는 상황은 그야말로 변태적이지 무슨 연애 소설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사랑스럽지는 않습니다. 비극적 결과의 예시. 당신이 피해자를 관찰하며 느끼는 감정은 지속적인 무관심과 함께 가해자들의 행동이 점차 판타지에서 느껴지는 허무한 이 현실로 귀결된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